엠비씨가 만난 사람입니다. 울산 주택시장이 조금씩 살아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십오 개월 동안 지속되던 하락세가 멈추고 지난해 시월부터 아파트값이 올랐는데요. 최근에는 대규모 분양 물량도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가 만난 사람, 오늘은 박권 한국공인중개사협회 기획위원장을 모시고 울산 지역 부동산 시장 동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자, 먼저 코로나십구 사태로 울산 지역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은데 현재 상황은 어떻게 진단하고 계십니까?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면은 어, 지난 삼 년간의 공급 과잉으로 쭉 정체되어 있다가 이천십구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 년 어, 삼월 중순까지 거래량이 늘면서 울산 남구 신축 아파트를 중심으로서 신고가를 내고 있습니다. 아, 코로나십구의 발생으로 말미암아 사월 말까지는 거래가 정체되어 있다가 정체되어 보합을 유지하고 있다가 오월 초순 이후부터는 실수요자를 중심으로 매매가 이루어져서 신축 아파트를 중심으로 해서 신고가를 내고 있습니다. 구축도 여기, 거기에 맞춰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 중입니다.
예, 최근 지역 아파트 값이 좀 많이 올랐다고는 합니다만은 최근 삼 년간 비교했을 때 다른 광역시에 비해서 좀 상승폭이 낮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이유가 뭔가요?
울산과 다른 광역시 상승폭에 대해서는 수급과 인구 증감으로 말씀드리게 하겠습니다. 첫째, 수급에 대해서 말씀하자면은, 말씀드리자면은 울산의 지난 삼 년간의 입주량이 북구의 만 사천 세대, 남구의 육천삼백 세대를 비롯하여 총 십만, 아, 삼만여 세대의 입주 물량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실제 수요는 매년 한 육천 세대의 공급이 매년 육천 세대여서 공급이 수요를 압도적으로 앞섰습니다. 둘째로 삼 년간의 울산 인구 유출이 한 삼만 사천칠백 명 정도 달한 것으로서 다른 광역시에 비해서 울산 아파트의 어, 상승폭이 낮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인구는 감소하는데 주택 공급이 광, 아, 주택 공급이, 어, 과다하게 늘어나기 때문에 삼 년간의 그 가격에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예, 울산 지역 아파트 거래 건수도 좀 늘고 있다고 들었는데 이 거래의 에, 거래 주체가 누구인지 굉장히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실거래가 동향은 지금 어떻습니까?
거래의 주도 연령층은 삼십 대에서 사십 대고요. 그리고 거래의, 거래의 선도 세력들은 주로 외부 투자자라고 생각합니다. 어, 삼 년간의 그 자료를 보면은 한 십에서 십삼 퍼센트가 평균 잡아서 외부 투자자에 있는데, 어, 이천십구 년 오월 이후에는 최고 한 이십칠 퍼센트까지 외부 투자자가 이, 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투자자들 중심으로 해서 신축, 투자자들이 그 신축을 중심으로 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데, 나머지는 그 뒤에 그 이 실수요자가 그, 어, 추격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실거래가를 보면은 지난 주말에 남구의 아파트를 보면은 남구의 아파트가, 어, 일제히 신고가를 이루고 있고 그, 어, 물건이 거의 그 예를 들면 소멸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동구 지역에 대규모 아파트 분양 물량이 선보였습니다. 예, 요즘 같은 불경기에 분양이 과연 되겠느냐 이런 관측도 있었는데 여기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요거는 그 울산 남구에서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 년 사이에 몇 개 신축 아파트가 들어섰습니다. 어, 주변 아파트가 십 년을 넘기자 신축으로 이동이 대규모 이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구축은 조정을 보이면서 신축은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동구에서 입주하는 대형 분양 물량은, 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입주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또한 동구의 빅쓰리가 그때쯤 되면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쯤 되면은 십 년이 넘어가는 시점이어서 신축으로서 이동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물론 동구라는 지역적 특성과 인구 감소는 어느 정도의 변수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요즘처럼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을 때 내 집 마련을 하고자 하는 그 실수요자들이 참 고민이 많을 것 같은데 이 실수요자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좀 해주시죠.
울산 평균 소득은 전국 최고이고요. 평균 연령은 사십삼 세 정도로 그, 어, 어, 젊고 역동적인 광역도시입니다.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 년에 주택의, 주택은 공급이 과잉이었고 인구가 감소가 주 하락의 원인이었는데, 향후 삼, 사 년간은 주택의 공급 부족, 초저금리가 상승의 주 요인으로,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 투자의 성향은 신축을 중심으로 상승이 이루어진 후에 구축의 가격이 동반 상승하는 현상을 보여주고 있으므로 여기에 맞게 적절하게 대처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엠비씨가 만난 사람 오늘은 박권 한국공인중개사협회 기획위원장 모시고 울산 지역 부동산 동향에 대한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